자, 여기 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 음, 평균이 칠십, 그다음에 표준 편차가 십이래. 그랬을 때 n명의 기록의 평균 x바가 육십팔 이상일 확률이 영 점 팔사일삼보다 어, 작아야 된대요. 그죠? 음. 영 점 팔사일삼이 누구냐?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영 점 오가 되고 여기가 영 점 삼사일삼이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니까 여기가 z가 일일 때야. 그죠? 그러면 크거나 같으니까 그림을 반대로 그려야 되겠다. 반대로 그리면 뭐 써지냐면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가 삼, 사, 일, 삼이 되고 영 점 오가 되겠지. 더하면 영 점 팔사일삼이 되는데 이것보다 이 넓이보다 작아야 된대. 작아야 된다면 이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이 값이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되지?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돼. 루트 n분의 십, 육십팔 마이너스 칠십이 커야 돼. 일보다. 어. 이걸 만족하는 n 값을 구해야 돼. 자, 구해볼게. 그럼 여기는 얼마니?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렇게 되고 루트 n분의 어, 아, 여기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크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n분의 십이 된다고. 그죠? 자, 그러면 양변 음수를 곱하면 이 루트 n분의 십이 되지. 그럼 여기는 이렇게 루트 n이 되고 이분의 십이 되네. 루트 n이 오보다 작아야 돼. 그죠? 그럼 n은 얼마가 돼야 돼? 이십오보다 작아야 되겠죠? n은 이십오보다 작아야 돼. n은 작다 이십오. 그러니까 뭐야? 이십사가 답이죠? 삼 번이 답입니다. 자, 주의할 점. 이 그림상에서 얘가 여기 등호가 없지? 그럼 여기가 등호가 없어야 돼. 만약에 등호가 있으면 이십오가 되잖아. 답이 아니야. 등호 없으니까 n 값이 루트 n 값이 오보다 작아야 되고 n 값이 이십오보다 작아야 돼. 답은 삼 번이야. 삼 번. 삼 번이 답이다. 자, 그 다음에 십육 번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십육 번. 음, 정규분포 오십과 오의 제곱을 따른다고 합니다. 어, 모두, 아, 그러면 확률 뭐냐, 사십팔 점 오서부터 X가 X 바죠, 바. 어. 가 어디까지? 오십삼 이하의 확률. 이것의 제곱이 제곱이 얼마냐고 어, 물어보는 문제네. 자, 그럼 이걸 구해봅시다. 이쪽은 확률 여기가 사십팔 점 오에서 오십을 빼고 루트 구분의, 그죠? 루트 구분의 시그마 오 Z, 여기는 오십삼에서 사십팔 점 오를 빼고 루트 n분의 시그마 루트 구분의 이걸 구한 다음에 이걸 제곱하면 되겠죠? 자, 이거를 뭐 K 정도라고 놓자. 얘는 얼마가 되냐? 확률 여기가 삼분의 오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점 오지? Z 여기는 삼분의 오가 되고 여기는 또 일 점 오가 되는구나. 이걸 계산해야 되겠네. 일 점 오 곱하기 오분의 삼이지. 그럼 얼마냐 하면은 오분의 사 점 오가 되죠.
예상을 첫 번째
응? 사십팔 점 오 이상 오십삼 이하지. 응. 오십삼, 오십이구나. 그러면 이쪽은 삼이 되네. 삼이 되고. 아이고.
오에 더하기
응?
따라서 오의 더하기가
표도 없지. 오하고 오의 제곱을 따른다. 응.
이 공식을
자, 루트 n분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사십팔 점 오에서 오십을 빼고 오십삼에서 오십을 뺐죠. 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오분의 삼이지. 오분의 삼이면 얼마니? 오분의 삼이면 영 점 구구나. 여기가 확률 마이너스 영 점 구서부터 Z가 삼 곱하기 오분의 삼이지. 오분의 구? 오분의 구면 얼마야? 일 점 팔인가? 자, 이걸 구해야 돼. 이걸 구한 다음에 이걸 제곱해야 되는 문제네. 이 표가 있어야 되는데. 어. 잠깐 스톱하고 표를 한번 찾아볼게, 이거.